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토토 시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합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그럼 바로 승무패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본머스와 브라이턴입니다. 본머스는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으로 수비적 안정을 추구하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라인 간격 관리가 흔들리며 뒷공간이 자주 노출되는 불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바니우송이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버팀목 역할을 하고는 있으나 상대 압박에 고립되는 경우가 많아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세메뉴는 빠른 발과 왕성한 활동량으로 전방에서 활기를 불어넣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며 세밀함이 무뎌지고 태버니어는 세트피스와 크로스에서 차별화를 시도하나 수비 전환이 늦어 측면 뒷공간을 내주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단조로운 공격 패턴과 불안정한 수비 블록이 겹치면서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에 취약한 약점이 뚜렷합니다. 반면 브라이튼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짧은 패스를 통해 후방 빌드업부터 리듬을 끌어올리는 점유 기반 전술을 구사합니다. 웰백은 전방에서 위치 선점과 마무리 능력으로 팀의 공격을 완성하고 세컨드 볼을 살리는 움직임으로 전개에 안정감을 부여합니다. 미토마는 날카로운 드리블 돌파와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상대 수비 간격을 지속적으로 흔들며 단순히 측면에 머무르지 않고 중앙으로 파고들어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오라일리는 중원에서 box to box로 오가며 패스 템포를 가속화하고 방향 전환으로 상대 압박을 무력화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브라이튼은 전방 압박과 전환 속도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후반부로 갈수록 공격의 날카로움이 배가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번 맞대결은 본머스의 수비 불안과 브라이튼의 전술적 완성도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경기라 할 수 있습니다. 본머스는 에바니우송을 축으로 한 단순한 전개에 의존하지만 세컨드볼 대처와 수비 라인 유지가 불안정해 강팀을 상대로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저항력이 떨어지며 수비 전열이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치명적입니다. 반면 브라이튼은 미토마의 폭발적인 돌파와 오라일리의 전환 패스가 유기적으로 맞물리며 다양한 공격 루트를 창출하고 웰백의 침투와 마무리 능력이 체력 싸움이 본격화되는 후반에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전개 속도의 차이가 경기 흐름을 브라이튼 쪽으로 끌어당길 가능성이 높으며 결국 브라이튼이 경기 후반 주도권을 완전히 틀어쥐고 다득점으로 승리를 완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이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와 선덜랜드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쓰리백 전술을 기반으로 라인을 단단히 내리고 상대를 유인한 뒤 역습을 노리는 안정지향적인 운영을 펼칩니다. 마테타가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몸싸움으로 중심을 잡지만 세밀한 움직임과 결정적 마무리 능력에서는 분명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르는 측면에서 속도를 활용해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는 순간 돌파 루트가 단순해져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휴즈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수비 밸런스를 맞추는 역할을 하지만 전환 속도가 느려 빠른 공격 연결이 자주 끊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팰리스는 안정적인 수비 블록을 형성하는 데는 강점을 보이지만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기에는 힘이 부족한 구조입니다. 선더랜드 역시 포백을 중심으로 라인을 낮게 형성해 실점 최소화에 초점을 두는 팀입니다. 엘리에제르 마엔다가 전방에서 부지런히 움직이며 압박을 가하지만 박스 안에서 확실히 마무리할 수 있는 결정력이 부족합니다. 탈비는 측면에서 스피드와 활동량으로 돌파를 시도하지만 크로스의 질이 불안정해 위협적인 장면을 만드는 경우는 드뭅니다. 자카는 중원에서 헌신적으로 움직이며 수비 조직을 정리하지만 공격 전개를 빠르게 전환할 패스가 부족해 템포가 무거워지고 흐름이 단조로워집니다. 결국 공격의 단순함과 결정력 부족이라는 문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맞대결은 양팀 모두 수비적인 색깔이 뚜렷하다는 점에서 초반부터 라인을 내리고 안정적인 운영에 집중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경기 초반은 날카로운 공격보다는 탐색전 양상이 두드러지고 점점 경기 리듬이 굼떠질 공산이 큽니다. 두 팀 모두 전방 자원들의 결정력이 부족하고 전환 속도에서 한계가 있어 골 기회는 희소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두 줄 수비가 서로의 공격 루트를 차단하는 구도 속에서 후반 막판까지 팽팽한 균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흐름이 끝까지 이어진다면 승부는 쉽게 갈리지 않을 것이고 가장 유력한 결말은 무승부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버턴과 아스톤빌라입니다. 에버튼은 사 이 삼 일 전형을 바탕으로 조직적인 운영을 이어가고 있으며 바리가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통해 팀의 중심축 역할을 맡으면서 세트피스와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을 동시에 책임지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의 그릴리시는 드리블 돌파와 인버티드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박스 근처에서는 반박자 빠른 슈팅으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연출하고 있습니다. 듀스버리 홀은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전환 패스와 전진 배급을 통해 공격의 흐름을 조율하면서도 수비 전환에 빠르게 가담하여 안정감을 불어넣습니다. 최근 들어 그릴리시의 폼이 눈에 띄게 올라오며 에버튼의 공격 전개가 다양성을 회복했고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공략하는 변칙적인 패턴이 살아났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골 결정력에서 기복이 크고 후반으로 들어서면 전방 압박 강도가 떨어지면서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문제는 해결되지 않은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아스톤빌라 역시 사 이 삼 일 전형을 유지하며 경기 운영에 나서고 있으며 최전방의 와킨스가 제공권과 침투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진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맥기는 box to box를 오가며 강한 압박과 빌드업을 동시에 소화하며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고 틸레만스는 패스 선택과 템포 조절로 공격 전개를 풀어내는 중원 지휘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스톤빌라의 공격은 지나치게 와킨스 개인의 움직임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고 측면 크로스라는 제한된 루트에만 기대다 보니 상대 수비가 이를 예측하기 쉬운 단조로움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구나 최근 일정이 빡빡하게 이어지며 주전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심화되고 후반부에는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가 뚜렷하게 떨어지면서 경기 집중력이 약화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양팀 모두 초반에는 날카로운 공격 시도가 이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중원에서의 전환 속도가 둔화되고 단조로운 전개가 늘어나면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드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에버튼은 그릴리쉬와 듀스버리 홀을 앞세운 창의적인 전개와 바리의 제공권을 무기로 삼을 것이고 아스톤빌라는 와킨스와 맥긴의 순간적인 스위칭 플레이로 공간을 노리겠지만 체력적 한계와 전술적 단조로움으로 인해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결국 양팀 모두 서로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파고들지 못한 채 균형이 쉽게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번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풀럼과 리즈 유나이티드입니다. 풀럼은 사 이 삼 일 전형을 토대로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형성하면서도 적극적인 전방 압박을 병행하는 팀으로 홈에서는 특유의 높은 강도로 상대를 질식시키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최전방의 호드리구 무니스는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동시에 갖춘 확실한 타깃으로 세트피스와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이워비는 측면에서 인버티드 형태로 중앙의 침투의 빠른 연계와 공간 창출을 통해 공격 템포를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루키치는 중원에서 균형을 잡아주며 패스의 방향 전환과 전환 배급을 통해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압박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볼 배급으로 팀 전반의 리듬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풀럼은 홈에서 전방 압박과 전진 빌드업이 매끄럽게 연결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자신감 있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리즈 유나이티드는 사 삼 삼 전형을 바탕으로 빠른 전환과 압박을 통해 경기를 풀어가려 하지만 전술적 다양성 부족과 선수 개인의 기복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피로에는 제공권에서 강점을 가지지만 좁은 활동 반경으로 인해 상대 수비의 강한 압박에 쉽게 고립되고 제임스는 폭발적인 스피드로 측면 돌파를 시도하나 마무리의 세밀함이 떨어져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슈타흐가 중원에서 템포 조율을 맡고 있으나 압박을 받을 때 패스 선택이 지연되어 팀 전체의 리듬이 끊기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으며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가 흔들리면서 상대 침투에 취약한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측면 압박 대응이 미흡해 풀럼의 날카로운 인버티드 움직임과 전방 연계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고 체력 부담이 누적되는 후반부로 갈수록 약점이 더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맞대결은 홈에서 강한 압박과 전방 위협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는 풀럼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크며 리즈가 단조로운 전개와 불안한 수비로 흔들리면서 다득점 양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풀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뉴캐슬과 울버햄튼입니다. 뉴캐슬은 사 삼 삼 전형을 기반으로 압박과 전환 속도를 극대화하는 구조를 가동하며 홈에서 경기 흐름을 장악하려는 의지가 뚜렷합니다. 엘랑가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 돌파를 통해 측면을 무너뜨리고 상대 풀백 뒷공간을 적극적으로 파고들며 반스는 박스 안에서의 날카로운 슈팅 타이밍과 뛰어난 득점으로 수비를 흔들고 세컨드 볼 상황에서도 해결사 역할을 맡습니다. 중원의 토날리는 전환 배급과 템포 조율을 책임지며 순간적인 롱패스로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어 뉴캐슬이 전방 압박과 측면 돌파, 중거리 슈팅까지 다양한 공격 루트를 동시에 구사할 수 있도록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홈의 높은 압박 강도와 빠른 템포는 상대의 라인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울버햄튼은 삼 사 삼 전형을 유지하고 있으나 시즌 내내 드러난 수비 조직력 붕괴가 뚜렷한 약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트란드 라르센은 제공권 장악 능력이 뛰어나지만 연계와 침투의 다양성이 부족해 강한 압박 앞에서는 쉽게 봉쇄되는 모습을 보이고 아리아스는 활동량과 스피드를 활용해 측면을 흔들지만 수비 전환이 늦어 뒷공간을 자주 노출합니다. 주앙 고메스는 중원에서 넓은 활동 반경으로 공백을 메우려 하지만 라인 간격이 벌어질 경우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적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감독 교체와 이어진 내부 혼란으로 팀 전체적인 응집력이 무너진 상태라 압박과 빠른 전환을 동반하는 뉴캐슬의 스타일을 견뎌내기 쉽지 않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뉴캐슬이 홈에서 강력한 압박과 빠른 전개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공격에서 다채로운 루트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울버햄튼은 개인 기량에 기대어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조직력 붕괴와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고 경기의 무게 중심은 뉴캐슬 쪽으로 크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뉴캐슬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레알 소시에다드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사 일 사 일 전형을 기반으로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지향하며 전방에서는 미켈 오야르사발이 침착한 마무리와 순간적인 공간 활용 능력으로 위협을 가합니다. 쿠보 타케후사는 측면에서 폭발적인 드리블과 컷인 슈팅으로 차별화를 만들어내지만 상대가 라인을 좁히며 공간을 제한할 경우 본인의 장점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원의 베냐트 투리엔테스는 왕성한 활동량을 앞세워 압박과 템포를 이어가지만 뒷공간 커버에서의 불안정성이 드러나며 수비 전환 과정에서 흔들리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소시에다드는 포백 조직력으로 실점을 최소화하려 하나 페널티 박스 근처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대응하는 능력이 떨어지며 상대의 빠른 템포 원투 패스의 균형을 쉽게 잃는 취약함을 보여왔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바탕으로 높은 점유율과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를 주도합니다. 음바페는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으로 상대 뒷공간을 무너뜨리며 호드리구는 귈러와의 유기적인 연계를 통해 좁은 공간을 공략하고 하프스페이스 침투의 핵심적인 축을 담당합니다. 귈러는 시야와 짧은 템포 패스로 상대 수비 블록을 흔들며 박스 근처에서 창의적인 전환과 이 대일 연계로 공격의 흐름을 살아나게 합니다. 특히 호드리구와 귈러의 빠른 원투 패스 플레이는 소시에다드의 오프사이드 트랩을 무너뜨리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소시에다드가 라인을 정비하며 최대한 버티려 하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레알 마드리드의 유기적인 연계와 하프스페이스 침투가 상대 수비를 흔들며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바페의 뒷공간 움직임이 수비 시선을 분산시키는 순간 호드리고와 귈러의 조합은 더욱 파괴력을 발휘할 것이며 경기 양상은 레알 마드리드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완성도 높은 공격 전개와 압박 주도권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는 경기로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웨스트햄과 토트넘입니다. 웨스트햄은 수비 안정과 전방 압박의 균형을 중시하는 구조 속에서 전술적 정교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필크루크는 제공권 장악과 포스트 플레이에 능해 세컨드볼 연결과 공격 전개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제로드 보웬은 빠른 침투와 라인 브레이킹으로 상대 뒷공간을 지속적으로 공략하며 결정적인 기회를 창출합니다. 파케타는 이선에서 포켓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하며 순간적인 패스로 공격 템포를 살려내는데 이때 보웬과의 호흡이 맞아떨어지면 상대 수비는 라인 유지와 압박에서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홈경기라는 심리적 이점까지 더해져 웨스트햄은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유기적인 전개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토트넘은 점유율을 유지하면서 빠른 전방 전개를 지향하지만 확실한 공격 루트의 부재가 뚜렷합니다. 히샬리송은 제공권과 압박 능력에서 기여하지만 득점력에서 기복이 심하고 존슨은 속도를 활용한 돌파와 크로스로 공격의 변화를 주나 중앙 합류 시 마무리 능력의 한계를 드러냅니다. 중원의 팔리냐는 압박과 수비 지원에서 팀의 안정감을 주지만 빌드업 창의성이 제한되어 전개 과정이 단순해집니다. 특히 손흥민의 이적 이후 확실한 득점원이 사라지며 전방에서의 결정력이 크게 떨어졌고 결국 히샬리송과 존슨의 개인 돌파에만 의존하는 단조로운 패턴으로는 상대 수비를 뚫어내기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 효율이 저하될 가능성이 크며 웨스트햄의 압박과 전개 속도를 감당하기 어려운 흐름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이 파케타와 보웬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공격 루트를 다변화하고 필크루크의 제공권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흔들면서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공격 루트의 단순함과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후반으로 갈수록 경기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며 결국 웨스트햄의 압박과 홈 분위기를 이겨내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종합하면 웨스트햄이 전술적 상성과 심리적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다득점 흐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웨스트햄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공적인 수익에는 종종 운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정보에 입각한 성공적인 노림수가 필요합니다. 용어도 어렵고 혼자 쩔쩔매고 있었다면 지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저희는 스포츠 정보와 분석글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스포츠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 즐기실 수 있게 가입 권유 없는 스포츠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 참여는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